뒤에 거치대 있잖아.
응? 왜 그냥 이걸로 할게.
<laughs> 키를 줘야 될 거 아니야.
꽂아놨잖아.
너무 부담스럽게.
<laughs> 왜, 홍쿤 찍히는 거 좋아하잖아.
나 찍히는 건 좋아하는데 너무 부담스럽게 대놓고 찍으니까.
어. <laughs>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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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됐어. 너무 많이 왔는데? 됐어.
관상의 흔적이 너무 많다.
어? 간성.
관상이
꽃가루. 송화가루.
아니 모래, 잔모래
뭐래? 응.
흔적이 너무 많다.
여기 왜 이렇게 날파리가 많아?
풀벌레가 있어가지고
응. 여기 뜯어서 갖고 가면 되겠네. 캠핑 갈 때.
주무시고 계십니다. 술병 한 잔 했는데. 뭐야, 이게 4번이야?
여기에요?
여기 있는데?
어. 홍쿤! 오, 홍쿤, 홍쿤. 오, 영상 예쁘게 나오는데, 지금? <laughs> 찍지 마? 왜? 왜? 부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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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쿤, 우리 여기 얼마나 있는 거예요? 아, 신상이네.
신사?
응.
<laughs>
신상이지 한 번도 안 해본 건데. 약 넣는 거.
응.
뭐라고요, 이게?
미국에서는 이걸 식수로 사용할 때 쓴대요.
응. 응. 응.
근데 우리는 그냥
설거지? 양치물?
설거지 양치 정도로 쓰려고 하는 거고.
응.
이렇게 해서 그냥 원래 이렇게 넣는 거 아닌데 그냥 내가 이렇게 넣는 거야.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서
통에다 넣어야 되는 거죠?
통에 직접 넣어야 되는데 우리 다 의자 다 집어 침상 다 분리해야 돼가지고.
응, 응. 응. 깨돌이.
깨돌이가 아니고 생활지혜야, 생활지혜.
응, 응. <laughs> 오.
그치? 그러면 이거를 틀면 약이 들어가죠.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물이 들어간다.
그냥 저기 그냥 그 노지에 저기. 나중에 저기 하고 이렇게 화장실 와도 되겠구나, 진짜.
지금 다들 그렇게 하고 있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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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노란 게.
한 번에 확실하게 알 수 있지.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마음이 몸을 지배하고 있는 거야. 마음의 문제라고. 마음의
그래요? 이거 오늘의 메뉴는 뭡니까, 셰프님?
파스타.
봉골레 파스타.
새우 파스타.
봉골레 파스타래. 최연석에.
맛있어 보이나요? 완성한 봉골레 파스타. 양은내 미버전. 후추를 넣어주세요. 소금도 뿌려주시고. 후추 들어갑니다. 우와.
됐어요?
예, 완벽합니다. 이제 핑크 솔트.
됐어요?
와, 오늘도 묵은지 삼겹살. 이장님 뭘 하고 계시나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요리야. 요리 맞죠, 이것도?
아, 음식이지.
음식이야.
아,
네. 이게 반짝반짝하는데 뭐 아프세요? 이게 아프세요?
반짝반짝한 게 안으로 먹으면 되지 않나요?
그래서 장작을 홍쿤이 해줬으니까 군고구마를 먹을 거예요. 너무 많은데? 그쵸?
2인분
너무 많잖아요. 다 못 먹겠는데?
끝. 맛이 어떤가요? 괜찮가요?
괜찮은데?
그래요?
응.
성공. 빵 냄새.
계시? 빵 냄새 나요? 어. 오.
계란. 이 셰프님, 아, 이짱이 전문가네요. 이 셰프님 오늘 요리예요. 아, 기대되는데요. 내 방식은 무시하고. 캠핑 마무리, 아침 식사. 하나, 둘, 셋. <laughs>
딱 맞아.
안녕하세요. 라온현산의 홍쿤이고 옆에는 이짱님입니다.
일상입니다.
<laughs> 저희는 34,
여섯,
5?
넷, 다섯,
여튼 30번이 넘는 카라반 캠핑 중에 이번 캠핑은 처음 온 울진에 있는 염전해변 캠핑장에 왔습니다.
처음.
첫째 날은 저희가 좀 늦게 도착해가지고 청수통에 물도 넣고 이래저래 하다 보니까 10시가 넘어가지고 딱히 저희가 하는 것도 없이 그냥 간단하게 밥만 먹고 바로 잤고요. 다음날 일어나서 가까운 목욕탕 가서 목욕하고 사우나도 즐기고, 그 다음에 장도 다시 한번 보고 시장도 어시장 구경도 하고 217 지역 장도 있는데 저희가 좀 늦게 움직여가지고 장도 크게 보진 못하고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이제 불멍을 마무리하면서 군고구마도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안 뜨고, 시장도 구경하고.
저희가 이래저래 일이 있어가지고 거의 한 달 동안 캠핑을 못 가고 오랜만에 왔는데 어색하지 않고 늘 오던 그런 느낌으로 올 수 있는 곳이어서 부담 없이 왔는 것 같고요. 이제 장거리 카라반 이동도 크게 부담이 없고 크게 문제없이 안전하게 도착했고요. 내일은 울산으로 복귀할 건데 크게 문제없이 복귀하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하나, 둘. 이짱님이 만들어주신 짜장면이에요.